예, 반갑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어려운 결단을 해주신 코리아디펜스 인더스트리의 우리 정정모 우리 대표님을 비롯한 우리 관계자 여러분에게 감사와 또 환영의 말씀을 올립니다. 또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그 양촌면 우리 주민 여러분, 또 기자단 여러분, 오늘 논산의 군수산업도시 메카의 시작을 알리는 아주 기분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협약식을 맺는데 지역 주민들께서 함께 참여하는 그 협약식을 아마 처음 보셨을 겁니다. 이제 우리 논산은 우리 주민 친화적으로 우리 주민과 함께 필요한 사업이 무엇인가를 같이 발굴하고 그 사업들이 우리 주민들한테 불편을 끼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사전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희가 큰 원칙을 정했습니다. 소음, 폭발성의 위험성, 환경 오염을 제외한 다른 어떤 기업도 우리 논산에 둥지를 틀 수 있도록 특단의 조치를 통해서 유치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면밀히 검토하고 조사한 바에 의하면 우리가 코리아디펜스 인더스트리라고 하는 이 기업은 그런 지금 위험에서 또 환경에서 소음에서 아무런 제재를 받을 이유가 없는 그런 기업이라고 하는 판단이 섰습니다. 그래서 이미 오래전에 우리 부시장님을 중심으로 비밀리에 이 팀을 운영을 했고 마침내 이제 10만 평이라고 하는 땅을 구입해서 산업단지가 형성이 되고 오늘 드디어 협약식을 맺고 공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정정모 우리 대표님과는 우리 한 식구가 되었습니다. 우리 논산의 새로운 먹거리와 미래 비전을 위한 군수산업의 메카가 시작되었고 이제 완성을 위해서도 함께 노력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 이후에 여러 협력업체들이 다시 또 우리 논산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할 것이고요. 기술진을 제외한 나머지 많은 인원은 우리 논산에서 채용이 가능할 수 있도록 그렇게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기술은 우리가 건양대를 통해서 맞춤형 교육을 통해서 공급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하고 장기적으로는 본사까지도 우리 논산에 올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여러 가지 고민을 하시겠다 이런 약속을 하셨습니다.
앞으로 우리 논산의 소멸의 도시가 이제 부흥의 도시로 변하는 전국 최초의 모델 될 수 있도록 모든 열정을 다 바쳐서 함께 노력할 것을 약속을 드리고요. 저희가 이런 것들을 대비해서 완수동 민원과가 이제는 신속 허가과로 바뀔 정도로 신속하게 허가를 내줌으로써 기업하기에 진짜 좋은 그런 도시 논산이라고 하는 그 인식을 다시 한번 전국 방방곡곡에 떨쳐낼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정정모 대표님을 비롯한 우리 코리아 디펜스 인더스트리 우리 관계자 여러분 함께 결성해 주셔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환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서원 논산시의회 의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예, 오늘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 우리 논산시는 국방 친화 도시입니다. 우리 관내에는 그 육군훈련소, 국방대학교, 육군항공학교, 그리고 국방 관련 기관들이 다수 포진되어 있는 도시입니다. 우리 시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지금 논산시에서도 이번에 코리아 디펜스 인더스트리 안정적으로 우리 관내에 안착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우리 논산시는 또 국방국가산업단지 조성이 지금 현재 진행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투자 협약식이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국방도시로 완성되기 위한 첫 걸음을 떼는 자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에 따라서 우리 논산시의회도 이런 코리아 디펜스 인더스트리가 우리 지역의 기업 활동을 마음껏 하실 수 있도록 행정적 지원, 재정적 지원을 또 함께 하도록 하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또 공교롭게도 저 의장, 부의장, 산업건설위원장이 지역구입니다. 그 지역이. 그래서 더 관심이 있고 저희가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반갑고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정정모 주식회사 코리아디펜스 인더스트리 대표이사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먼저 의미 있는 자리에 오늘 참석하게 될 수 있어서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clears throat> 먼저 우리 여기 이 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게 만들어주신 백성현 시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실제로는 우리가 이 사업을 유치해서 터를 잡기 위해서 실제로 전국에 한 50여 개 부지를 전부 검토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부지를 놓고 이제 고민을 하던 중에 우리 백 시장님 한번 인사를 드렸는데 그때 우리 그 논산시를 국방 안보 특례 도시로 만들겠다는 그 의지와 열정을 정말 제가 가슴으로 진짜 느끼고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부지 후보 부지 중에서 최종적으로 우리 그 논산을 결정을 해서 오늘 이 자리에 <clears throat> 만들게 됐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그 참석해 주신 서원시의장님 비롯해서 의원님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 행정적으로 저희들하고 협조해 주시고 또 많이 도와주실 우리 시청의 간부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아까 시장님도 말씀을 하셨지만은 우리 그 양촌면에서 주민 대표로 계시는 분들이 오늘 다 참석을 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요. 기업이라는 게 뭐 기업 혼자만 살 수는 없습니다. 기업 혼자가 잘 될 수도 없는 거고요. 결국은 기업이 상주에 있는 그런 지역과 같이 상생해서 서로 발전해야지 회사도 발전하고 그다음에 지역도 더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참석해 주신 우리 양촌면 주민 대표님들하고 저희가 또 협력을 잘해서 좋은 회사를 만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까 시장님이 잠깐 말씀하셨지만은 저희가 그 방위 산업을 하는 그런 사업을 여기에 유치를 할 텐데 혹시라도 걱정하시는 그런 뭐 안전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뭐 혐오 시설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소음도 나지 않고요. 환경적인 문제 전혀 없는 그런 사업들을 우리 논산시에서 경영을 하게 될 겁니다. 투자를 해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이제 그 한 1,000억 원 정도 하는 그런 이제 중견기업 정도 되는데, 우리 여기 논산에서 하는 사업이 정상화되고 하면은 한 5천억 정도 하는, 지금 이제 방산 대표 그 탄약 기업이 풍산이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풍산을 상회하는 그런 회사가 될 겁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논산에서 우리 혜택 받았던 부분들을 우리 논산 또 특히 여기 와주신 양촌면에 우리가 같이 또 협력해서 회사도 지속 성장을 하고 그리고 논산시 양촌면 지역도 훨씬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가 모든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논산에 저희가 들어와서 이렇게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신 시장님 포함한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